주식이랑 채권 중에 뭐 투자하는 게 좋다고 생각하세요?
지금 투자자들의 성향에 따라서 다르긴 하겠지만 앞으로 투자 기간을 6개월 정도로 설정을 했을 때 채권이 더 좋아 보입니다. 왜냐하면 지금 공급망 병목이라든지 러우 분쟁으로 인해서 인플레이션은 치솟고 있는데 그에 비해 미국의 실업률은 지금 고용 지표가 아주 좋은 상태입니다. 이런 상태에서는 연준이 금리 인상을 올리기에 무리가 없는 시기라고 생각이 되어서 제너럴하게 추천하기에는 채권이 더 좋아 보입니다.
좋습니다. 근데 이제 이렇게 되게 간단 명료하게 하는 거 굉장히 좋은데, 미국 연준이 금리를 올리기에 충분하다. 근데 채권에 투자하는 게 좋다. 그 연결관계가 원래 우리가 일반적으로 금리를 올리면 채권은 안 좋거든요.
네.
네. 그럼 연준이 금리 올리기에 충분한 시장에서 채권에 투자해야 된다라고 하는 거는 어떤 논리로 생각하시나요?
일단 금리가 인상이 된다면은 채권의 수익률은 좋아집니다. 네, 채권을 <laughs> 지금 원래 갖고 있었던 사람이라면은 가격이 떨어지기 때문에 채권 시장이 좋지 않을 수 있지만 지금 수익률이 높아지는 상태에서 지금 들어간다면은 채권은 거의 만기에서 만기까지 보유를 하기 때문에 이자와 원금을 둘 다 챙길 수 있는 자산이고요. 그리고 주식의 경우에는 지금 특별히 상승의 요인이 없습니다. 제가 6개월의 기간으로 잡았을 때 지금 이 시점에 굳이 주식장에 진입해야 하냐, 이것보다는 일단 채권을 담고 안전한 자산을 가지고 있으면서 주식이 상승 시그널이 오면 그때 좀 비중을 조절하는 것이 더 좋아 보이기 때문에 채권을 추천해드렸습니다.
아주 좋습니다. 네, 잘하셨습니다. 일단 이 과제를 하는 이유는 우리가 그 회사에 지원을 할 때 직무를 보통 정해서 지원하는 경우도 많잖아요. 저 때에는 정해서 지원을 했거든요. 지금도 아마 마찬가지겠지만, 그러면 아마 그 본인이 지원한 직무 관련된 질문을 무조건 한 가지 이상은 받습니다. 보통 임원 면접이 최종 면접인데 임원 면접 때는 이런 거 안 물어봐요. 임원 면접에 들어오는 사람들은 정말 그 회사의 대표랑 정말 넘버 3 정도까지만 들어오거든요. 그 사람들은 이 사람이 얼마나 많이 하냐 모르느냐 가지고 이 사람을 결정짓지 않습니다. 그 사람들은 그냥 들어오는 모습만 보고도 판단이 돼요. 저도 면접장에 많이 가봤고 신입사원들 많이 만나봤지만 정말 그냥 자기소개 한번 해보세요 라고 했을 때 그때 이미 첫인상은 끝나요. 그때 마음에 들었던 친구가 그 뒤에 뭐 이렇게 대답을 좀 이렇게 답답하게 해도 크게 아, 이 친구 안 돼 이렇게 생각하지 않습니다. 예. 그렇기 때문에 첫 인상이 굉장히 중요하고 그 첫 질문에 이런 게 나와버릴 가능성이 높아요. 뭐 PB 지원하셨는데 지금 고객한테 1,000만 원 포트폴리오 짜면은 어떻게 배분하실 거예요? 딱 물어본다고 하면 거기에 답변을 막 이렇게 하면은 그냥 끝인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딱 그 기회를 잡냐 못 잡냐에 대한 연습입니다. 네.
상대적으로 벤치마크 대비 그리고 또 유형 평균 대비해서 높은 수익률을 기록하고 있기 때문에 선택을 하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채권형 펀드로는 삼성코리아 초단기 우량 채권 투자 1호를 선택을 했습니다. 이제 단기 금융 펀드 대비 초과 수익을 추구하고 있는 펀드고요. 첫 번째 추천 사유는 이제 금리가 계속 인상되고 있는 만큼 초단기채로 금리 변동성에 대한 위험을 축소하기 위해서입니다. 평균 duration이 거의 0.5채 안 되고 있을 정도로 정말 위험성이 낮은 채권이라고 생각을 했는데 이제 최근 수익률을 보니까 이 6월이랑 7월 사이에 엄청 벤치마크보다도 크게 떨어진 수익률을 냈다는 것을 확인했습니다. 사실 아까 시장 그 금리 상황에 대해서 초단기채의 경우 영향을 받을 일이 없다고 <laughs> 말씀을 하셔가지고 이걸 어떻게 설명을 해야 될지 모르겠는데 제가 이 펀드에 무슨 일이 있었는지 모르겠지만 아무튼 금리가 인상된 후로도 계속적으로 이제 수익률이 꾸준히 높이 상승하고 있는 것을 보아서 최근 수익률 그리고 지금 당장 투자를 했을 때는 또 괜찮은 수익률을 기대해 볼 수 있겠다고 판단해서 그래도 넣어봤고요. 그리고 제 포트폴리오로는 주식형 펀드 70%, 채권형 펀드 30%를 설정을 했습니다. 그 이유는 먼저 이제 채권 금리 상승으로 채권형 펀드의 수익률이 전체적으로 급락해 있는 현재 수익 실현을 위해서는 주식형 펀드의 비중을 높게 설정하는 수밖에 없다고 판단을 했습니다. 위험 대비 상대적으로 또 주식형 펀드가 안정적인 수익률을 보이고 있기 때문에 70% 정도도 괜찮지 않을까 생각을 해봤고요. 그리고 이제 대형주를 중심으로 그 주식형 펀드에서 편입을 하고 있는데 지금 대형주의 반등 구간을 보면은 가장 이제 소형주, 중형주보다 높이 나타나고 있고 또 외국인들의 투자 매수가 다시 돌아오고 있다는 전망이 있기 때문에 70%까지 한번 올려봤고요. 그리고 결론을 말씀드리자면은 제 최종 수익률은 0.252% 정도 나왔습니다. 사실 큰 수익률이라고는 생각되지 않지만 이제 채권형 펀드의 경우 0%에서 0.03% 사이에서 계속 움직이면서 정말 그냥 작지만 그래도 마이너스가 안 난 것에 다행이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 채권 금리가 지금 6월이랑 7월 사이부터 제가 선택한 채권형 펀드의 경우에 상금채랑 그리고 국고채권 5년짜리를 하고 있는데 이제 계속 하락세를 보이는 면이 있어서 수익률 상승을 기대해 볼 수 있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결론으로는 이제 금리 인하 시점을 예측하는 것과 저는 포트폴리오를 다각화할 필요성이 있다고 생각을 했습니다. 증시는 점차 회복되고 있으나 그 제 주식형 펀드가 가장 높은 비중을 차지하고 있는 그 전기전자 업종 중에서도 특히 반도체가 지금 전망이 너무 안 좋아지고 있는 상황이라 미국의 반도체법이나 그 중국 간의 견제 상황에 대해서 조금 더 살펴볼 필요가 있겠다고 생각을 했고요. 그리고 이제 미 인플레이션이 강화되고 또 추가 금리 인상이 가능할 수 있다는 전망에 따라서 우리나라 기준금리랑 채권금리도 어떻게 움직이는지 좀 더 살펴봐야 한다는 생각을 했습니다. 그래서 지금 당장으로는 반도체 그 전기전자 업종의 비중이 큰 만큼 그것이 수익률이 떨어질 것을 대비해서 다른 성장 가능성이 높은 업종을 편입하는 다른 주식형 펀드 30% 그리고 초단기채 펀드를 기존에 가지고 있던 걸 갖고 있고, 그리고 이제 장기적으로 봤을 때 그 알파 수익을 기록할 수 있도록 그 장기채도 한번 지금 편입을 해본다면은 더 좋은 포트폴리오가 될 수 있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감사합니다.
아까 전에 그 6월에 펀드 성과가 마이너스를 기록했는데 이제 멘토께서는 단기채 펀드는 뭐 시장금리 영향 안 받는다고 했는데, 뭐 제가 극단적으로 시장금리 영향을 아예 안 받습니다라고 얘기한 건 아니고, 우리가 상대적으로 항상 자산이라는 건 비교를 해야 되는데, 단기채가 현재 나와 있는 여러 가지 자산 중에서는 시장금리 영향을 가장 안 받는 자산이다. 근데 정말 급격한 금리 상승에서는 초단기채도 영향을 받아요. 근데 보시면 아시겠지만 금방 제자리를 찾아옵니다. 한 아마 1, 2주 정도 걸렸을 것 같아요. 저 시기에 정말 채권 시장 완전히 패닉이었거든요. 6월 첫째 주, 6월 첫째, 둘째 주 때 그 6월 초에 그때 저도 이제 현업에 있으면서 진짜 거의 뭐 채권 매니저들은 막 진짜 아무것도 못하고 그냥 넋만 놓고 있었거든요. 그래서 그 시기에 초단기채가 약간 조정은 보였지만 그래도 역시 초단기채답게 금방 다시 회복을 했다. 저거 장기 시계열을 놓고 보면 저 굴곡이 거의 안 보일 겁니다. 한 1, 2년만 놓고 보면 안 보일 거예요. 그래서 그 정도의 변동성은 충분히 있는 시장이다. 그래서 그거는 그렇게 좀 받아주시면 되고, 요 펀드 같은 경우에 보시면 우리가 오늘 발표하신 분들 중에 가장 안전한 그 채권형 펀드입니다. 이게 보면은 왼쪽 하단에 이 채권의 이제 그 매트릭스 보면은 신용등급도 상급에 들어가 있고 duration도 단기에 들어가 있거든요. 신용등급이 높으면서 만기가 짧은 게 현재 채권형 펀드 중에서는 가장 변동성이 적은 상품입니다. 그래서 이 펀드는 정말 그 변동성을 극도로 낮추려고 하는 그런 펀드다, 이렇게 봐주시면 될 것 같아요.